주제 통합적 읽기, 우리는 행복한가 중 어느 철학자의 행복 수업 시작할게. 여기는 이 단어는 주제 통합적 읽기야. 주제 통합적 읽기가 뭘까요? 자, 하나의 관점을 여러 다른, 하나의 주제를 여러 다른 관점으로 본 걸 갖다가 다 같이 살펴볼 거야. 자, 하나의 화제, 여기서는 뭐야? 행복이라는 화제지, 그지? 여기서는 행복이라는 화제에 대해서 자, 다양한 관점과 형식을 보이는 독서 자료를 갖다가 비판하고 통합적으로 읽고 그리고 재구성해 보는 거야. 이게 주제 통합적 읽기야. 행복에 대해서 지금 여기에 어느 철학자 행복은 자, 미리 말한 행복에 대해서 얘기한 거고, 그 다음에 쿠베시의, 꾸베시의 행복여행은 소설에서 말하는 행복, 그리고 오컴의 날로 행복을 배다는 또 과학자들이 쓰는 용어 중에 그래, 어, 오컴의 날, 면도날, 이걸 갖고 이제 행복을 얘기할 거야. 처음에 볼 게 이제 우리가 어느 철학자의 행복 수업인데 그거는 설명문이야. 설명문이고, 그러니까 어, 자, 여러 형식 중에 설명문 하나 보고 설명문, 소설, 논술문 이거거든. 볼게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비교 대조하고 이 수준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시각에서 관점과 형식, 어, 형식을 비판적으로 보고, 자, 비교 대조하는 수준에 그치는 게 아니고 객관적, 합리적, 비판적으로 종합해가지고 자신의만의, 자신만의 주제를 재구성하면서 읽어야 되는 거, 읽어야 되고요. 뒤에 보고, 먼저 보고 앞에 이제 우리 정리로 볼게. 제재기간은 뒤에 이제 삼십이 쪽에, 삼십이 쪽에 우리는 행복한가, 이게 이제 화제야, 화제. 화제고, 세 글 모두 우리는 행복한가, 행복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 그러면 철학자가 말하는 행복이란 무엇인가부터 볼게. 철학자 밀이 나와요. 자, 철학자가 말하는 행복. 이거는 설명문이야. 설명문이니까 처음, 가운데, 끝으로 돼 있고, 밀이 말하는 행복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어요. 철학에서는 오래전부터 행복에 대한 논의를 지속해왔고 수많은 철학자가 나름의 대답을 내놓았다. 자, 행복이 중심 화제지. 그중 철학자 밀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 밀이 말하는 행복에, 행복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 생각하는 행복이란 무엇일까? 밀은 공리주의자로서 공리주의자에 대한 설명은 위에 있어. 행위의 목적이나 선악의 판단 기준을, 기준을 인간의 이익과 행복 증진하는 데 두는 사상을 가진 사람. 뭐 벤담이 대표적인 사람인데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뭐 이런 말을 한 이네 아마 철학 시간 이런데 어, 윤사 시간 이런데 배울 거야. 공리주의, 그지? 그런 밀은 공리주의자로서 행복이란 기쁨을 주는 것이고 행복은 기쁨을 주는 것이래. 고통이 이게 없는 상태고, 자, 반대로 불행은 고통이 있고 자, 기쁨을 상실하는, 상실하는 행복은 기쁨 있고 고통 없고, 불행은 기쁨 없고 고통 있고. 이게 이렇게 정의했대. 정의, 정의의 방법을 사용했고. 자, 그러면 기쁨. 기쁨은 다시 말하면 뭐가 없어야 돼? 고통이 없는 것이 바람직한 삶의 유일한 목표이다. 그래서 기쁨적, 기쁨 있고 고통 없는 거. 이게 이제 밀이 말하는 행복, 바람직한 삶의 유일한 목표가 되는 거야. 요게 삶의 유일한 목표이고 밀이 정의한 행복이야. 자, 진짜 기쁨 있고 고통 없으면 행복하지. 자, 그렇다면 이제 중간, 중간 부분에 그러면 기쁨은 뭘까? 무엇이 기쁨이고 어떠한 상태는 불행일까? 그럼 불행은 뭐야? 불행은 뭐고 기쁨은 뭐야? 그러면 벤담은요, 벤담과 같은 공리주의자들은, 자, 벤담은 말하는 기쁨은 뭐냐? 물질적 쾌락이 기쁨이래요. 벤담은 물질적 쾌락이 기쁨을 의 출발점으로 제안한다. 물질적 만족은 기쁨의 원천으로 생각하며 물질적 만족감을 높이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고 행복이라고 여긴다. 누가요? 벤담이요. 자, 마찬, 좀 맞는 말 같지? 완전 맞는 말은 아니고 쌤 생각에는 이제 좀 돈이 좀 있어야 좀 행복한 건 좀 맞는 것 같아. 자, 그런데 그러나 그러면 밀은 벤담하고 반대네, 그지? 밀은 그럼 그러나로 보면 어, 벤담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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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장에 반박하는 거지. 자, 그러면 뭐 물질만은 다가 아니다. 이 얘기를 하겠지. 물질적 만족이 행복에 기한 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얘가 가장 주, 그럼 가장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 보니까 다른 중요한 것이 있다는 소리지, 그지? 물질적 만족은 우리가 추구하는 본질적 가치의 달성에 도움이 될 때만 의미를 가진다고 판단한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물질적 만족 그래 있어야 돼. 그런데 언제 있어야 된다? 우리가 추구하는 본질적 가치에 도움이 될 때 그때만 어, 그때가 의미가 있어. 안 그러면 물질적 만족이 쾌락, 어, 기쁨은 아니야. 이렇게 누가 얘기한다고? 밀이 얘기한다고. 그지? 벤담의 말에 반박했다. 그러면 이 본질적 가치가 딱 뭐겠니? 정신적이고, 정신적이고 내면적 가치이겠지. 그지? 정신적, 내면적 가치에 달성에 도움이 되는 물질적 가치만 의미가 있고, 안 그러면 물질적이 많다고 해가지고 행복한 게 아니다. 벤담 너 말 틀렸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누가 미리 얘기했다는 거야. 그렇다면 밀이 생각하는 행복의 본질은, 행복의 조건은 무엇일까? 이러면서 자, 이거 자문자답, 자기가 묻고 자기가 대답하면서 이렇게 왜 할까? 이게 우리 문답법이라 그러지. 이렇게 하면 어, 주의를 집중시키지. 주의 환기시키고, 자, 흥미도 약간 유발하고, 그지? 흥미 유발도 하고요. 자, 그는 그런 밀이 말하는 행복의, 행복의 본질과 행복의 조건. 자, 그러면 뒤에 행복의 본질과 행복의 조건을 얘기하겠지. 그러면 질문을 통해 앞에 앞으로 설명할 내용을 제시한다. 이 표현 맞는 표현이지. 행복의 본질과 행복의 조건을 얘기할 거야. 그는 자신이 자기 존재를 존재의 긍지를 가질 때 행복해진다고 생각한다. 이는 곧 자, 우리가 자기 자신에 대, 대한 존경심, 대한 존경심을 가질 때 가장 행복하다는 것. 자, 그 행복의 본질과 조건 중에 첫 번째가 자긍심이야. 자긍심. 자긍심 다른 말로 뭘까? 자존감 이런 거. 그치? 자존감이 높아야 행복한 거 맞아. 이 자긍심은 각자의 내면 세계가 성장하면서 사람마다 다르게 느껴지기는 하지만, 사람마다 다르게 느껴진대. 이 뭐가 자긍심이. 그런데 하지만 누구에게나 행복의 가장 중요한 요소이다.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 행복에서 자존감 높은 건 아주 중요하다는 거지. 또한 밀은 자기 스스로 삶을 꾸려나가는 자립적인 능력. 자, 우리 자존, 자긍감 하나, 그리고 자립적 능력, 그리고 이성적 자세, 그리고 관용적 태도. 관용은 뭐야? 다른 사람을 포용하고 용서하고 이런 너그러운 마음이 관용이지. 태도, 그리고 다양한 방면에 대한 관심, 다양한 방면에 대한 관심, 타인에 대한 자발적, 타인에 대한 자발적 관심은 타인을 배려하는 거지. 그리고 과 동정심이 이런 게 행복의 조건이라고 생각한다. 자, 이러한 모든 조건을 관통하고 있는 밀의 행복 개념은, 그러면 조건은 이런 거야. 조건은 뭐 자존감의 자립적 능력의 이성적 자세, 관용적 태도, 다양한 방면의 관심, 그리고 자발적 관심, 그 타인을 배려하는 것, 이런 것들이 조건이고요. 그리고 행복의 개념은 무엇일까 또 묻고 대답하네. 자문자답한다, 그지? 그러면 행복 또 그 다음 거 설명하겠지. 행복의 개념. 행복이란 인간의 타고난 능력을 최대로 발휘하는 상태. 이게 자기의 능력을 최대로 발휘하는 상태를 자, 행복으로 본다. 행복의 개념으로 본 거야. 계속해서 자기 발전을 이루어 나갈 때 인간은 행복해진다. 그렇다면 자기 발전이란 무엇이 또, 그럼 자기 발전하는 건 또 뭐야? 자, 계속 묻고 자기가 다 대답하고, 그지? 각자의 능력을 높이 발전시키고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 이게 자기 발전의 의미인 거야.
자, 밀은 여기서 두 가지를 가정하고 있대요. 두 가지를 가정하고 있대. 첫 번째는요, 인간이, 인간이 자기 발전하려면 삶의 목표이면, 자기 발전이 삶의 목표이면, 삶의 목표야. 자기 발전은 인간 발전이 삶의 목표이면서 동시에 행복 그 자체라는 점. 자, 행복은 결과가 아니야. 자, 삶의 과정이야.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우리가 결과로 뭐가 되어서 행복한 게 아니고 내가 뭘 가져서 행복하는 거 아니고 거기 그걸 향한 노력, 이런 것들이 행복이라는 거야. 행복이라는 파랑새가 따로 존재하는 것이 이거 아니라 뭐가 삶 자체가 파랑새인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삶 자체가 행복이고 발전시켜 나가는 그 삶 자체가 행복이고 인간의 발전은 각자가 타고난 개성대로 자유롭게 추구될 때 비로소 달성될 수 있다는 점이다. 밀은 사람마다 각자의 발전을 추구하는 일, 일의 최고의 가치라고 생각한 철학자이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행복은 우리가 어, 조금씩 조금씩 자기 발전시켜 나가는 건데 거기에서 발전시켜가 내가 이루려고 하는 게 행복이 아니고 그 과정이 행복이고 그리고 그걸 추구해 나갈 때 각자 개성대로 추구해 나가는 거야. 그게 밀이 말하는 행복이야. 그렇다면 어떤 그럼 능력을 발전시키는데 어떤 능력을 발전시켜야 할까? 자, 어떤 능력? 처음에는 지적인 능력을 강조한다. 그는 진보적인 존재인 자, 여기서 하나 보자. 인간 삶 자체가 행복이라고 그랬잖아. 그지? 발전시켜 나가는 거. 그러면 인간 삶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아, 부정적으로 봐. 인간 삶에 대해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있지, 그지? 긍정적으로. 삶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럼 우리가 어떤 능력을 발전, 그럼 바, 나는 조금씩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데 어떤 능력을, 능력을 발전시킬까? 지적인 능력이야. 그는 진보하는 존재인 인간 능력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지적 능력이라고 생각한다. 자, 그리고 이 능력을 발휘하면 그 자체로 내재, 이 자체로 내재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모든 감각적인 기쁨을 능가하는 즐거움을 얻을 수 있다. 자, 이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밀은 지적인 소양을 어, 개발, 소양의 개발을 강조하는데 그는 일정한 수준의 교양을 갖출 때, 교양을 갖추는 거, 지적 능력을 갖추는 거야. 그러면 현실적 제약을 극복하는 힘을 얻는다고 믿었다. 그래서 이렇게 지적 능력 갖추면 현실적 제약을 극복하는 힘을 얻는다. 밀은 주지주의 관점, 이 지적 능력을 중요시하는 거, 이게 주지주의 관점이야. 관점에서 지식의 중, 지식의 중요성과 만능성을 강조한 것이다.
그 다음에 하지만 밀은 지식뿐 아니라 지식은 중요한데 그 다음에 감성적 능력 발전도 중시하고요. 인간의 내재적, 내재된 감성과 본능적 요소를 자연스럽게 발전시키는 것은 모든 사람이 지니고 있는 각자의 개별적 자기의식을 발전시키는 필수적 요소라고 주장한다. 감성적 능력, 감성과 본능적 요소를 어, 발전시켜야 되고, 그리고 감성은, 그러면 감성은 우리 지적 능력이 중요하지, 그지? 그래서 이성에 의해 절제하게 제어되어야만 한다. 예, 주지 관점이 반영된 거야. 지적 능력 더 중요하고, 지적 능력은 이성적 판단 이런 것도 연결되지, 그지? 또한 밀은 인간의 도덕적, 그 다음에 도덕적 능력, 성숙을 발전의 한 요소로 제안한다. 지성과 감성의 발전과 더불어 인간의 도덕적 의식이 발전할 때 진정한 자기 발전의 완성이다. 밀은 도덕 발전의 지표로 도덕 발전을 시키기 위해서는 뭐 이기심을 억제하래요. 그리고 타인의 복지에 관심을 기울이래요. 이는 그가 뭐 이렇게 하면 사회성 되겠지. 그가 사회성을 강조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자, 그러면 어떻게 행복은 무엇인가? 행복은 어, 각자의 능력을 발전시키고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건데, 근데 이때 두 가지를 가정해 보는데, 그 첫 번째가 그 발전 과정에서 뭔가 이룩한 목표가 그게 행복이 아니고 그 과정 자체가 행복이고, 그리고 자기 각자 개성대로 해야 되는 거고, 남이 한다고 따라하는 거 아니, 아니다 이거지. 그리고 이때 이제 그럼 발전시킬 때 어떤 능력을 발전시킬까? 그때 가장 중요한 거 지적, 그 다음에 감성, 도덕적 능력, 그지? 이걸 발전시키라고 얘기하고 있다. 그런 도덕적 능력은 또 사회성과 연관된다, 그지? 끝에는 이처럼 밀, 밀은 뭐 지성, 감성, 도덕성이라는 세 가지 차원의 능력이 종합적으로 발전된 상태가 행복이라고 규정하며, 자, 요게 종합적으로 발전된 상태. 자, 자기만의, 각자 자신만의 특별한 삶의 계획을 실현해 나갈 때 이게 개성적인 거지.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고 강조한다. 자, 여기 밀이 말하는 행복이고요. 우리 그러면 요걸 갖다가 어디에 갔냐면 옆에 거는 귀퉁이 거는 볼 게 없고요. 우리 뒤로 가가지고 몇 페이지 갔냐면 자, 삼십구 쪽으로 가보자. 자, 삼십구 쪽으로 가가지고 자, 우리 어느 철학자의 행복 수업 정리 한번 해보자. 그러나 자, 누가 우리 밀 얘기하지. 밀은 물질적 만족이 행복에 기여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물질적 만족을 가장 어, 중요하게 생각한 사람 누구였지? 벤담이었어. 그치? 물질적 만족은 우리 만족은 우리가 추구하는 본질적 가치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때 의미를 가진다고 했지. 그지? 그리고 그러면 벤담과 밀 공리주의자 요 공통점.
근데 이거 공통점이야. 자, 근데 행복의 조건에 대해서는 물질적 만족에 대해서 견해의 차이가 있고, 벤담은 뭐라고? 물질적 만족이 기쁨의 원천이라 생각했는데, 근데 반면 밀은 이거는 본질적 가치의 수단이 될 때 유의미하다고. 그러니까 벤담, 밀 공통점 공리주의자, 차이점 물질적 간, 물질적 만족에 대한 생각. 벤담은 물질적 만족이 기쁨의 원천. 밀은 아니다. 그거 본질적 가치를 추구할 때만 의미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또한 중간에 보자. 밀은 자기 스스로 삶을 꾸려나가는 자립적 능력의 이성적 자세, 관용적인 태도, 다양한 방면에 대한 관심, 그리고 and 타인에 대한 자발적인 관심과 도정, 동정심, 이게 조건이었지. 그지? 이런 것들이 자, 행복의 조건이야, 이런 거. 그지? 그, 라고 생각하는 점에서 뭐 타인에 대한 자발적 관심이고 사회성을 강조하고 있다. 우리 이게 뭐야? 우리 키워야 할 능력 중에 도덕성과도 연관이 있는 거지. 자, 그리고 행복은 결과가 아니라 삶의 과정 그 자체다. 행복이라는 파랑새가 따로 존재하는 거 아니야. 삶 자체가 행복이야. 그래서 결과가 아니라 삶의 과정 그 자체로 행복을 인식했지, 그치? 그러면 밀은 인간 삶에 대해서 긍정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보아지지. 자, 끝에 그렇기 때문에 밀은 지적인 소양의 개발을, 자, 지적 요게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지. 강조하는데 그는 사람이 일정한 수준의 자, 뭘 교양을 갖출 때 비로소 여러 가지 현실적 제약을 극복하는 힘을 얻는다고 믿었다. 밀, 어, 밀은 주지주의적 관점에서 주지주의적 관점에서 지식이 중요하다고 중요성과 만능성을 강조한 철학자. 그래서 그는 꾸준한 자기 개발을 위해서 지적 소양을 충족해야 되고 이러면 일정한 수준의 교양을 가, 갖춰야 현실적인 제약을 이겨낼 힘이 생긴다고 믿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다음 거 하자.